자, 9월 26일자 해외 축구 한번 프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해외 축구도 데이터표 나갔고요. 나갔고 어제 1, 2, 3순위 조합 깔끔하게 들어와 줬습니다. 4, 5순위 조합 나간 거는 두 조합 나갔지만 그거는 좀 아쉬웠고 확실히 어제 1순위가 <laughs> 이제 꼬마승, 그리고 베티스 오버 마요르카 프렌, 저는 2.0 프렌, 제가 저 경기도 굳이 소시에다드를 굳이 분위기 안 좋은데 정배를 가기보다는, 물론 첫 승 타이밍을 볼 수도 있겠지만 둘 다 승리가 없죠. 첫 승 타이밍을 볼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좋아 보인다고 안 그랬어요. 그래서 만약 이겨도 좀 꾸역승일 거다. 어제 극장골 넣고 겨우 이겼더라고. 그래서 경기 내용 자체도 지저분했기 때문에 저는 되게 잘 골라갔다고 보고요. 그리고 꼬마도 좋았고 극장골 얘네도 또 넣었죠. 그리고 베티스 오버는 20분 만에 퇴근했습니다. 20분 만에 3골 나와가지고 퇴근해서 푸근하게 받고, 어쨌든 잘 가져간 것 같아서 오늘도 한번 꿀통 잘 한번 찾아서 들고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릴 대 브란부터 볼게요. <coughs> 일단 릴도 저번 시즌에서 또 얘네가 유럽 대항전에서 그렇다 할 활약은 못 보였지만 사실 근데 얘네는 사실 이 챔스에서 뛰었던 애들이 있잖아요. 챔스권 레벨이었고 나름 강팀들 되게 잘 잡았어요. 특히 홈에서도 경기력 되게 좋았고 이제 조금 한계가 있었지만 그래도 리버풀 원정 가서도 좀 비비는 그림 나와줬고, 페예노르트 상대로는 6골도 박아봤고, 유벤투스랑도 비겼고, 꼬마 원정도 잡아봤고, 또 무엇보다 그 레알을 잡았었잖아요. 그래서 나름 유럽 대항전에 그 짬밥이 좀 있어서 확실히 괜찮긴 합니다. 괜찮긴 한데 이번 시즌 이제 리그 딱 개막하고 성적은 그렇게 좋다고 볼 수는 없고, 확실히 원정 경기, 그러니까 홈에서는 다 잡았는데 원정에서는 조금 약한 감이 있거든요. 근데 이건 릴이 지난 시즌도 그렇고 지지난 시즌도 그렇고 원래 홈에서 훨씬 좋은 팀입니다. 경기력이 좀 많이 좌지우지 되는 팀이라 저는 사실 오늘도 어쨌든 유로파에서 뛰는 릴이라면 충분히 경쟁력은 있어 보이거든요. 물론 얘네도 이제 좀 나간 자원들도 있고 좀 불안불안하지만 아무래도 좀 팀을 떠난 자원들이 많고 하지만 그래도 저는 브란보다는 그래도 전력적으로나 경기력적으로나 그런 경험적으로나 저는 훨씬 좋다고 보여져서 오늘 그래도 릴 이길 것 같다. 릴 승, 라인 승 오버 봅니다. 그리고 오사수나 대 엘체 볼게요. 이거는 유로파는 아니고 라리가 경기고요. 제가 어제도 뭐 꼬마 그리고 마요르카 다 이제 유로파 경기를 활용을 했기, 아 뭐야 리그 경기도 활용을 했기 때문에 저는 오늘 라리가도 뭐 오사수나 그리고 뭐 오비에도 바르샤 뭐 들고 왔지만 이 경기는 일단 무승부가 가장 좋아 보여서 좀 들고 왔거든요. 일단 오사수나가 이번 시즌 기본적으로 무승부가 좀 없어요. 얘네도 지난 시즌에 무승부가 정말 많았던 팀인데 아직까지 무승부가 없어서 저는 첫무 타이밍 보기에도 되게 괜찮다고 느껴졌고, 그리고 무엇보다 원정에선 좀 약해도 홈에서는 수비가 되게 좋습니다. 얘네가 지난 시즌 막판에도 홈에서 실점 거의 없었죠. 꼬마도 잡고 뭐 세비야도 잡고 하면서 시즌 마무리를 홈에서는 되게 잘 가져갔거든요. 그래서 지금 지난 시즌에 이어서 라리가 기준으로 보면 홈에서 6연승 중입니다. 근데 그 6연승 기간 동안 단 1실점이에요. 이번 시즌은 두 경기 치러서 1대0, 2대0. 되게 괜찮거든요. 괜찮아서 홈에서 수비값이 좋은 팀이라 전 오늘도 좀 잘 버틸 거라고 보고, 근데 엘체가 지금 시즌 시작하고 경기력이 상당히 괜찮아요. 얘네도 홈에서 수비가 상당히 좋아서 무실점에다가 지금 원정, 1실점 있어요. 베티스 상대로. 그리고 나머지 그 뒤로 무실점에다가, 그리고 원정에서도 꼬마랑도 뭐 비겼고 세비야랑도 비기면서 지금 리그 5경기 동안 무패입니다. 무패라 무패 유지는 뭐 잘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엘체도 지금 경기력이 상당히 저는 괜찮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엘체도 어쨌든 상승된 팀이라 <laughs> 그런 <coughs> 경기력적으로 무시 못하고, 오사수나도 어쨌든 홈에서 수비가 좋은 팀이고 해서 저는 그냥 비길 것 같다. 오사수나 정배도 살짝은 위험할 수 있다고 보고, 근데 엘체 역배가 보이는 구간은 저는 개인적으로 아니라고 봐서 오사수나가 이겨도 1점 차 승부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언더도 나쁘지 않아 보이고, 무승부에 엘체 프렌 그리고 언더 보겠습니다. 전 무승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레인저스 대 헹크 볼게요. 레인저스도 지난 시즌 이제 챔스에서 놀았던 팀이죠. 근데 뭐 성적이 그렇게 좋진 못했고 약팀에 속했으니까. 그리고 이번 시즌은 유로파로 왔는데 얘네 지금 리그 성적도 개막하고 아주 가관이거든요. 뭐 챔스 예선도 다 졌죠. 거의 다 졌고, 뭐 클리브리에 상대로도 이제 클럽브뤼헤 상대로도 6대0 대패를 당했고, 지금 리그 내에서도 너무 안 좋아요. 지금 홈에서 두 경기 연속 무득점에 그치고 있고요. 지금 그냥 아예 시즌 개막하고 승리가 없거든요. 거의 다 비기고 직전 경기는 또 지고, 그 정도로 지금 개막하고 경기력은 흐름이 너무 안 좋은 터라 오늘 정배 배당 대비 메리트가 저는 크게 있어 보이지 않고, 근데 헹크도 만만치 않아요. 얘네도 벨기에 리그인데 얘네도 지금 최근 3경기 1무 2패로 0 좋지 못합니다. 공격이 일단 너무 안 풀려요. 너무 안 풀리고 수비도 좀 답답하고, 그래서 어쨌든 두 팀 다 첫 경기는 좀 확실하게 잡고 가고자 하는 욕심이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그리고 얘네는 또 유로파 이제 그 경험이 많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승패는 솔직히 어렵습니다. 어렵고 저는 그냥 오버만 볼 것 같아요. 어쨌든 두 팀 다 흐름이 너무 안 좋은 가운데 이런 유럽 대항전 첫 경기에서는 보다 좀 공격적으로 나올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승패 어려워서 패스하고 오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잘츠부르크 대 포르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잘츠부르크는 맨날 유망주 키워서 이제 팔아 제끼고 하다 보니까 전력이 올라올만 하면은 내려가고 매번 그런 식이죠. 그래서 유로파도 자주 나오고, 이제 얘네도 작년에는 챔스에서 뛰었는데 올해는 챔스 못 갔고, 그리고 얘네도 지금 오스트리아 리그 내에서 시즌 시작하고 성적이 영 그렇게 좋지 못합니다. 지금 계속되는 문제가 이제 수비예요. 수비가 영 꽤나 흔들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점값이 꽤나 높고, 포르투는 반면에 지금 리그 시작하고 상당히 좋죠. 전승입니다. 전승. 5경기 치른 거 싹 다 이기면서 지금 잘 나가고 있고, 그리고 그 5경기 동안 실점값이 딱 1실점. 그것도 스포르팅 원정 가서 1실점. 스포르팅 원정은 사실 잡아도 대단한 건데 2대1로 잡은 것도 대단한데 1실점밖에 없었고, 나머지 경기는 싹 다 무실점입니다. 그 정도로 지금 공수 밸런스가 굉장히 잘 잡혀 있고 원정 경기력도 꽤나 괜찮거든요. 그리고 포르투도 사실 이 유럽 대항전에 대한 경기력 자체는 챔스에서도 놀았던 시절이 있고, 지난 시즌도 유로파에서 뛰었지만 어쨌든 경험이 많기 때문에 저는 이거 포르투 좀 유리하다고 봐요. 지금 시즌 개막하고 두 팀의 경기력의 행보가 너무 다릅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포르투 승 햄무 그리고 오버 볼게요. 그리고 아스톤빌라 대 볼로냐 보겠습니다. 아스톤빌라 경기력 최악이죠. 제가 직전 이 썬더랜드 <laughs> 리그 <coughs> 경기도 그렇고 그 전에 리그컵 브렌트퍼드랑 한 것도 그렇고 제가 계속해서 상대팀 프렌을 보고 있거든요. 프렌 보고 썬더랜드 경기는 제가 그때 언더를 들고 왔고 주말에.
그 정도로 이 빌라가 지금 경기력이 너무 안 올라와요. 그리고 원래라면 빌라는 이제 홈에서 훨씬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는 팀인데 최근에 홈에서도 지금 리그 개막하고 홈에서도 오히려 무득점에 그치고 있죠. 그래서 오는 시기가 분명히 있을 테지만 아직까지는 저는 좀 못 믿었고, 어제 그 소시에다드랑 보는 비슷하게 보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소시에다드도 결국에는 최근까지 안 좋은 경기력이 어제도 나왔어요. 추가 시간에 이제 극적으로 이제 극장골 넣어서 겨우 이긴 만큼 저도 빌라는 지금 굳이 굳이 정배를 들고 가야 할까라는 그런 관점에서 좀 보고 싶습니다. 그 정도로 경기력이 너무 안 좋고 지금 공격이 안 돼요. 공격이. 근데 저는 신기한 게 얘네가 사실 이번 비시즌에 이 작년이랑 베스트 11에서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지 않거든요. 거의 다 그대로 있어요. 거의 다 그대로 있음에도 불구하고 경기력이 좀 안 올라온 부분. 근데 또 언젠간 올라올 거예요. 그게 오늘이 기점이 될 수도 있고 분명히. 어쨌든 빌라도 뭐 지난 시즌 이제 챔스에서 뛰었고 챔스에서도 나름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던 팀이거든요. 그리고 이 둘은 작년 챔스 조별 예선에서 또 만났습니다. 만나가지고 그때는 홈에서 빌라가 2대0으로 이겨줬고, 근데 그때는 뭐 홈에서 경기력이 꽤 괜찮을 텐데 지금은 워낙 개판이다 보니까 저는 좀 불안하고요. 그리고 볼로냐도 지금 뭐 리그에서 홈에서는 제노아, 코모 제압하면서 괜찮은데 원정에서는 다소 좀 아쉬웠거든요. 근데 원정 경기도 보면은 로마랑 밀란 쉽지 않은 팀들 원정 가서 1대0으로 졌습니다. 두 경기. 그래서 저는 막 지금 경기력이 엉망이라고 보지 않아요. 어쨌든 볼로냐도 오늘 유로파 이제 빌라 원정 쉽지 않기 때문에 저는 좀 소극적으로 수비적으로 나올 확률도 상당히 높다고 봐서 저는 이거 무승부 보고요. 볼로냐 뭐 1프렌도 보긴 하는데 2프렌은 제가 어제 딱 마요르카 느낌으로 활용하고 싶습니다. 마요르카도 결국 1대0으로 졌기 때문에 후반에 이제 극장골 먹히면서, 그래서 비슷한 느낌, 딱 어제 그 소시에다드랑 마요르카 경기로 그렇게 비슷한 느낌으로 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어제도 2프렌 활용을 했죠. 그래서 오늘도 볼로냐 2프렌은 활용 가치가 꽤나 있어 보이고 언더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슈투트가르트 대 셀타 비고 보겠습니다. 슈투트가르트는 이제 뭐 리그 개막하고 얘네도 이제 보자. 작년에 이제 그 재작년 성적이 좋았어가지고 작년 챔스를 뛰었죠. 근데 챔스에서는 뭐 아쉬웠고 사실 아무래도 좀 빡세고 유로파에서는 저는 경쟁력이 있다고 보여져요. 그리고 어쨌든 <coughs> 리그 개막하고도 지금 뭐 경기를 엄청 좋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홈에서는 다 이겼거든요. 홈에서는 뭐 메넨이랑 장크트 파울리랑 무실점으로 잘 막아줬고, 홈에서는 어쨌든 조금 경쟁력이 있어 보이고, 그리고 셀타비고는 특이한 게 지금 개막하고 첫 경기 헤타페 상대로 홈에서 지고 그 뒤로 모든 경기 지금 5경기 연속 1대1이에요. 1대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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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대1 5연무거든요. 그래서 얘네가 지금 뭐 공격적으로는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고 또 수비도 한 골씩은 허용하지만 수비도 나름 탄탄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셀타비고가 최근에 이기는 흐름은 절대 아니기 때문에, 게다가 원정 경기야. 그래서 이거는 셀타 뭐 역배 가기 좋아 보이지는 않고, 그리고 셀타비고가 얘네는 또 유럽 대항전이 오랜만이잖아요, 여러분. 유럽 대항전이 얘네가 유로파 마지막으로 나온 게 17년도인가 그래요. 그래서 이런 유럽 대항전이 오랜만이라 <coughs> 저는 경험적인 측면에서도 많이 좀 딸릴 거라고 보거든요. 슈투트는 어쨌든 지난 시즌 챔스도 치렀고, 지난 시즌에도 이제 뭐 챔스권이나 유로파권에서 이 유럽 대항전에 경험이 많이 없는 팀들이 되게 부진했어요. 대표적으로 뭐 지로나 되게 못했고, 그리고 브레스트와 프랑스의 이런 팀들이 엄청 못했거든요. 이런 애들이 막 진짜 유럽 대항전 뭐 처음이거나 아니면 정말 몇 년 만에 왔거나, 그러니까 익숙치 않은 팀들, 뭐 매년 이렇게 유럽 대항전을 같이 리그랑 병행하는 팀들이 아니면은 이게 체력 관리나 경기력적으로 안 좋은 게 확 나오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저는 셀타비고도 이런 유럽 대항전 <laughs> 병행이 너무 오랜만인지라 그 부분도 좀 경기력이 나올 수 있다, 충분히. 그래서 저는 슈투트가 홈인 만큼 오늘은 그래도 좀 가져가지 않을까. 슈투트 승, 햄무, 언더 봅니다. 그리고 토리노 대 피사, 이거는 이제 <laughs> 코파 <coughs> 이탈리아 컵대회거든요. 컵대회인데 일단 이 경기는 저는 들고 온 이유가 토리노도 지금 공격이 거의 안 되고, 그리고 피사도 마찬가지예요. 피사도 이번 시즌 승격팀이지만 얘네도 경기력이 되게 답답하죠. 답답하고 좀 수비적인 성향이 있고 해서 저는 이거 언더가 좋아 보여서 들고 왔습니다. 언더가 좋아 보여서 들고 왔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두 팀 다 직전 컵대회 이기고 올라온 상대들, 이 상대팀 상대로 토리노도 약팀 상대로 이제 모데나 1대0으로 겨우 올라왔고, 피사도 뭐 체세나랑 이제 승부 차이 가서 이기고 올라왔죠. 그래가지고 저는 이 경기는 언더가 일단 좋아 보이고요. 그리고 승패 굳이 보자면 그래도 토리노가 홈인 만큼 토리노 승, 그리고 햄무. 그냥 전 딱 1대0 한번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비에도 대 바르샤. 이거는 바르샤 봅시다. 바르샤가 아직까지는 체력적으로 그렇게 부침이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아직까지는. 물론 저번에 이제 라요랑 원정에서 한번 비기긴 했지만 그래도 그 뒤로 뭐 발렌시아 상대로 6골, 뉴캐슬 원정도 잡아내, 그리고 홈에서 또 헤타페도 잡아내. 그리고 뭐 휴식도 한 화, 수, 목 3일 정도 쉬면은 전 괜찮을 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바르샤 승, 마인승의 3점 언더 볼게요. 오비에도는 어쨌든 승격팀인 만큼 최근에 경기력도 영 안 좋고 바르샤 승 봅시다. 오케이, 여기까지 보고 해외 축구 이 정도로 보고요. 좀 괜찮아 보이는 애들 위주로 추려왔는데 마음에 맞는 거 한번 잘 골라가 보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볼게요.